주택이에요. 미등기 이제 무허가 주택입니다. 아주 있고요. 바닥에 보시면 아예 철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붕은 걸맞게 이제 돌담집처럼 이렇게 골조는 전부 다 옛날 오래된 나무 쓰이지 않았나 싶은 느낌이 조금 있어요. 부분은 층고가 조금 높은데 이곳 주방하고 화장실은 처음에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보여드렸던 공간이 많아가지고 영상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 있는데요. 도로변에 이렇게 아주 잘 붙어있는 큰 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는 여기가 조금 더 양호합니다. 뭐 쉬는 공간으로 이렇게 뭐 사용을 해도 좋. 말씀드렸다 그리고 뭐 새로 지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갑돌이 부동산TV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사담리에 나와 있습니다. 사담리 제가 2차선 도로변에 나와 있는데 오늘 날씨는 따뜻한데 바람이 조금 많이 불고 있네요. 요 뒤에 지금 돌담집 민박이라고 혹시 보여지고 계신가요? 이곳 민박집이 매물로 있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는 북면 사담리 마을 앞 2차선 도로변입니다. 저 앞에 이제 시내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그 옆에는 이제 마을 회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저쪽에서부터 이제 이쪽까지 이제 주택이에요. 미등기 이제 무허가 주택입니다. 아주 오래된 무허가 주택인데 그 전에 이제 잠시 소유주분께서 이제 민박집을 운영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돌담집, 이제 민박집이라는 상호로 이제 운영을 하셨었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주택은 대지 위에 아주 오래된 이제 미등기 무허가 주택입니다. 불법 대상물은 아니고요. 이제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 뭐 불법으로 뭐 이행강제금이라든지 이제 강제 철거 명령을 뭐 받는다든지 이제 그런 행정 처분 대상은 아닌 그냥 단순 무허가 미등기 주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교통량이 굉장히 많아요. 저 앞으로는 이렇게 이제 둘레길이 아주 잘 형성이 되어 있고, 요 바로 우리 마을에 유명한 어디도 하나 있고, 또 위에는 사람들이 자주 찾는 노지 캠핑장도 많고, 우리 주택 뒤쪽으로는 이제 잠수교가 있어서 그 잠수교 주변으로도 이제 가볍게 물놀이 하실 수 있는 이제 노지 캠핑장 용도의 그런 이제 좋은 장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우리 주택은 현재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자전거 이제 라이딩 하시는 분들, 또 이제 바이크 타고 바이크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지금 이제 추수하는 철이 돼가지고 이제 콤바인도 돌아다니고 오늘 아주 이곳에서 많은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잘 뻗어 있는 2차선 도로가 있고요. 바닥에 보시면 이 마을은 다 이제 상수도가 들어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우리 주택에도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주택 경계를 좀 살펴볼게요. 자, 이제 주택 사이드로 조그맣게 차 한 대 정도, 너무 높지 않은 이제 RV 차 한 대 정도는 주차를 할 수가 있겠고요. 옆으로 골목길이 있는데 우리 토지는 이쪽 도로까지가 우리 토지예요. 이쪽에는 뭐 옛날 오래된 집, 몇십 년 된 집이다 보니까 또 이렇게 양철 슬레이트로 마감도 <laughs> 해 놓았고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 토지 경계가 되겠습니다. 여기 전봇대 있는 데까지가 우리 토지 경계가 되겠고, 이쪽은 이제 흙벽돌에다가 이제 옛날 이제 시멘트로 마감을 한 뭐 창고 형태의 건물이 있는데, 요 안에 놀라운 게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잠시 후에 내부 영상 안내를 해드리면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 주택의 지붕은 지금 보고 계시는 요 앞에 이제 뭐 내다른 부분하고 지금 여기 흙벽돌로 되어 있는 요 부분만 이게 지금 슬레이트로 이제 시공 잔재가 조금 남아 있어서 요거는 나중에 조금 더 노후되면은 아예 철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붕은 이렇게 이제 기와 형태로 되어 있는 이제 강판으로 마감을 해 놓아서 크게 지붕은 손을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요 앞에 지금 이제 파란색 벽체를 해 놓은데 옆으로 지금 고추밭이 있어요. 고추밭이 156평, 그리고 그 앞에 이제 6평이었나 8평이었나 해가지고 이제 여기도 평당 100만원씩 영상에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이제 그냥 토지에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 아니면 이제 그냥 2차선 도로에 붙어 있는 대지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저 매물도 잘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문이 지금 많이 조금 훼손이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이따 저 뒤에 보면은 대문을 새로 교체를 하시려고 이제 펜스 대문을 이제 갖다 놓으신 게 있고, 자, 주택 전면 경계는 전부 이렇게 돌담으로 우리 주택 이름에 걸맞게 이제 돌담집처럼 이렇게 돌담으로 되어 있고요. 마당에는 조그마한 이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뭐 고추도 심어 놓고 가지도 심어 놓고 이렇게 앞에 텃밭 용도로 사용을 하고 계시고, 여기는 조그맣게 이제 시멘트로 터를 만들어 놔 가지고 여기는 아마 예전에 이제 장독대를 갖다 놨던 것 같아요. 또 이쪽에도 이렇게 조그맣게 뭐 이제 포도나무를 조금 심어 놓으셨고요. 사실 여기 주택 같은 경우는 주택이 지금 두 채예요. 지금 요 기준으로 해서 요쪽으로 한 채, 그리고 이제 요쪽으로 두 채, 토지도 총 두 개 필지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총 두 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한 필지가 62평, 또 한 필지는 이제 67평, 두 개의 필지가 합산한 면적이 129평이 되겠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집은 총 3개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편의상 여기를 이제 1동, 2동, 3동이라고 제가 이후에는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무허가 이제 미등기 건물이고요. 자, 이쪽 A동은 흙벽돌이에요. 지붕은 이렇게 칼라 강판으로 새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 집은 아주 오래된 이제 흙벽집이에요. 흙벽집에 이분들이 취득을 하셔가지고 조금 일부 간단하게 손을 보시고 이제 민박집을 이제 운영을 하셨었는데 지금 현재는 운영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아궁이가 있죠? 여기 안에 부들방이 하나 있어요. A동 이제 주출입구는 이렇게 이제 샤시문으로 되어 있고, 앞에 이제 마루처럼 조그맣게 이제 나무 데크를 설치해 놓으셨어요. 자, 출입구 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앞에 이렇게 방이 하나 있는데, 요 방은 한 3평 정도 뭐 대략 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창문이 두 개 있고 뭐 3평 정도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붕에 아직까지도 이제 서까래가 여전히 잘 보존이 되고 있어요. 관리를 나름 좀 잘 하신 것 같아요. 여기가 구들장이에요. 아궁이 떼는 구들장. 이렇게 보시면, 야, 이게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나 볼 수 있는 그 <laughs> 장판이 그 열 때문에 오래되면서 이제 타가지고 그런 이제 모습도 조금 보여지네요.
이렇게 골조는 전부 다 옛날 오래된 나무, 이제 시골 흙벽돌로 되어 있는 이제 석가래 지붕에다가 이게 아주 오래된 이제 나무 자재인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잘 보존이 되어 있는지 그것도 조금 의문이네요. 이렇게 이제 대들보 이제 상량까지 이렇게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나름 유지보수하는데 신경이 많이 쓰이지 않았나 싶은 느낌이 조금 있어요. 또 여기에 이제 조그맣게 방이 있는데 지금은 여기에 이제 옷장이랑 이런 걸 넣어놔서 상당히 좁은데 이렇게 보시면은 조그맣게 방이 하나 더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A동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뭐 거실처럼 이제 대청마루 공간이 있고, 또 이쪽에 이제 주방이 방 하나 사이즈만하게 주방이 제일 큰 것 같으네요. 이 주방하고 저쪽 끝에 방하고는 사이즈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은 전부 다 이렇게 입식으로 이제 개조가 되어 있고요. 이제 화장실에 이제 세면대, 변기, 이제 세탁기 공간이 있는데, 전체적으로 뭐 집이 오래되다 보니까 저쪽 방하고 위에 이제 석가래 있는 부분은 층고가 좀 높은데, 이거 주방하고 화장실은 층고가 이제 많이 높지는 이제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요 바깥쪽으로 이제 내다른 부분이 있어요. 원래 옛날에는 이제 여기까지가 처마 부분이었는데 이쪽은 조금 내다르셨어요. 나중에. 그렇다 보니까 뭐 처마 끝에서 연결이 되다 보니까 층고도 조금 낮고 이제 창고, 작업장 이런 용도로 사용을 하셨나 봐요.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대문에 설치할 이제 철제 이제 펜스 대문도 여기 있고, 이쪽이 아까 처음에 제가 영상 시작할 때 보여드렸던 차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아까 제가 특별한 공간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아마 그 가마, 뭐 찜질방처럼 이제 가마가 있는데, 이렇게 모습으로 봐서는 무슨 이제 그릇 공예나 도자기 같은 거 이제 조그만 이제 막 이런 소품들을 조금 만드시지 않았나 싶어요. 여기 있어 이렇게 안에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불가마가 있습니다. 불가마. 여기는 뭐 여러 가지로 조금 뭐 제가 자세하게는 모르겠지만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조그마한 진짜 개인 이제 숯가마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여기서 조리를 할 수 있는 화덕으로 사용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마당으로 나가는 이제 출입문이 이쪽에 있고요. 제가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쪽으로 나가서 다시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구석구석 공간이 많아가지고 영상 시간이 조금 길어질 수 있는데요. 최대한 제가 실물하고 비슷하게 현장감 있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 앞에 2차선 도로변, 그리고 이렇게 돌담이 보이고요. 앞에 조그맣게 이제 포도나무, 우리 마당이 보여져요. 저 멀리에서까지 차 오는 게 보여가지고 여기 그냥 앉아만 있어도 힐링이 되고 시간 가는 줄을 모를 것 같아요. 그런 아주 좋은 시골집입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주택, 토지 주택 매매 금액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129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2차선 도로변에 이렇게 아주 잘 붙어 있는 우리 주택이고요. 미등기 무허가 주택입니다. 아, 매매 금액은 2억, 매매 금액 2억 원 받기를 희망을 하시고요. 자, 이 계량기도 각 동별로 따로따로 되어 있고, 보일러도 이제 각 동별로 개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 또 이쪽에는 이제 이동 보일러실이 있고, 아, 주택 뒤쪽으로 이렇게 뒷마당이 있어요. 여기에도 뭐 차 한 대, 두 대까지는 조금 타이트할 것 같고, 뭐 경차는 두 대, 경차 이외에는 뭐 한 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완전히 옛날 오리지널 그 흙벽돌로 <laughs> 되어 있는 창고예요. 이게 조선시대 사용하던 뭐 그런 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이쪽에 아까 보셨던 이제 숯가마 있는 창고고 헛간이죠. 헛간. 창고라기보다 옛날 헛간 되겠네요. 이 정도 되면은 아마 6.25 전쟁 이전이나 직후쯤 지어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마 이 동네가 동네 지명이 사담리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돌담, 예전에는 아마 돌담으로 된 집들이 상당히 많았을 건데, 지금은 뭐 대부분 새로 개량을 하고 새로 짓고 하다 보니까 그 흔적을 많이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바닥에도 이렇게 비동 앞에는, 저 이동 앞에는 바닥에 이렇게, 이걸 정확하게 이제 뭐 어떤 <laughs> 방식이라고 제가 표현은 못 하겠는데, 이렇게 이제 돌을 박아가지고 이제 마감을 해 놓으셔서 여기도 나름대로 또 집안 분위기하고 상당히 잘 맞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 텃밭이 있고, 자, 이제 B동입니다. 저 2동도 지붕은 이렇게 기와형 강판으로 이제 새로 개조를 해 놓으셨고, 제가 지금 문을 조금 열어놨는데 여기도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앞으로 이제 샤시문이 큰 게 두 개가 있고, 저쪽 A동도, 저 1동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샤시문이 큰 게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감이 좋습니다. 아, 이쪽 2동 안내를 하기 전에 바깥하고 연결되어 있는 문이 있어요. 저쪽은 이제 저쪽 필지 주택에 대한 출입문으로 사용했었고, 이쪽은 이제 별도로 출입문을 사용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는 지적도상 도로는 아니고 요 옆에 이제 인접 주택지 도로인데, 지금 기존의 마을에서 현황 도로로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스팔트 포장까지 싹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상수도는 연결이 되어 있고요. 정화조는 지금 개별 정화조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이 동네는 이제 오폐수 관로가 연결은 되고 있는데, 공사, 이제 관로는 연결되어 있는데, 이제 그 오폐수 관로는 아직 사용을 하고 있지 않아요. 아마 내년이나 내후년쯤에는 이제 관로가 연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순차적으로 이거 북면 이제 꼬랑탱이 마을까지 전부 다 이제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2동이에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 방화문을 열고 들어가면, 여기 이거 이제 방화문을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조그맣게 이제 현관 공간이 있습니다. 아, 불을 켜야지. 현관 공간이 있고, 특이하게 요 앞에 방이 조그맣게 하나 있는데 <laughs> 보시면은 문이 반틈밖에 안 돼요. 굉장히 작은 문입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들어가기가 조금 이제 고개를 많이 숙이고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아이들이 좋아하겠네요. 공간이 조금 아늑하고 아담하다 보니까. 이쪽에도 이렇게 방이 하나 있고요. 예. 이쪽에 또 중간에 방이 하나. 구조는 아까 저쪽 이제 1동하고 거의 뭐 비슷하네요. 이쪽에 방이 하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붕에 이렇게 서까래가 다 노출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울퉁불퉁하게 자연스러운 그런 옛날 전통 서까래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아파트 층고보다 더 높은 것 같아요. 지금 요 실내 층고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이제 벽이 없는, 여기는 요 앞에 이제 가벽만 설치하면 충분히 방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이제 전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끝에는 저쪽하고 비슷하게 이제 주방 공간이 있는데, 상태는 얘가 조금 더 양호하네요. 주방 상태라든지 화장실 상태, 그런 이제 상태는 여기가 조금 더 양호합니다. 또 이쪽 끝에는 이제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도 이제 고가 천정이 많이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세면대, 저 세면대, 이제 양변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일러가 화장실 안에 있네요. 이렇게 또 보일러가 개별적으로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야, 이게 나름 보존 상태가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석가래 상태가 굉장히 좋고, 외부도 마찬가지예요. 바깥에도 이제 석가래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지붕 개량을 하시면서 요만큼 한 1m 정도를 앞으로 더 이제 뽑아낸 것 같아요. 여기도 여기 내부에서 바라보는 뷰가 나쁘지 않습니다. 상당히 좋습니다. 저쪽에 이제 한 150m 정도 떨어져서 축사가 조그맣게 하나 있기는 한데, 제가 이 동네를 현장을 수도 없이 와봤는데 한 번도 저 축사 때문에 냄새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제 바람이 저쪽에서 이쪽으로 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서 저쪽으로 불어요. 그렇다 보니까 축사 냄새는 한 번도 맡아본 적이 없고, 요 마을 사시는 분들 이야기를 들어도 뭐 축사에 대한 언급은 한 번도 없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축사 부분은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제가 재차 강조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일 마지막 동이에요. 3동, 세 번째 동. 자, 다시 한번 1동, 2동, 3동. 앞에 마당에 이렇게 수전을 하나 뽑아 놓으셔가지고 여기서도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요 마당도 조금 사실 뭐 텃밭으로 사용하기에도 조금 좁기도 하고, 이 정도 되면은 포장을 한다든지 아니면 바닥을 뭐 잡석을 깐다든지 이렇게 다른 걸로 이제 마감을 하셔가지고 여기에 뭐 그늘이 있는 저 나무 그네나 파라솔 같은 거 아니면은 이제 차광막이나 이제 타프 같은 거 쳐놓고 뭐 쉬는 공간으로 이렇게 뭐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조그만 소형 이제 정자나 파고라 그런 걸 놓고 사용을 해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나무들이 조금 몇 그루 있는데 이런 것도 제 <laughs> 생각에는 다 캐서 없애버리고 싹 새로 이제 꾸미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저쪽에 나무 밑에 이제 파이프 관이 하나 나와 있는데 거기가 이제 매립해 있는 이제 개별 정화조예요. 그래서 개별 정화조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1동하고 2동은 이제 목구조, 옛날 오래된 목구조에다가 흙벽돌로 이제 내 외부 저 흙벽돌로 쌓고 외부는 이제 황토로 마감을 해 놓으신 거고, 여기는 뭐 경량 철골로 되어 있네요. 간단하게 경량 철골에다가 이제 마감은 요 내부에 샌드위치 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외부에 이렇게 목재를 대가지고 이렇게 조금 외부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어요. 문도 마찬가지 방화문에 이렇게 외부에 목재로 인테리어 마감을 해 놓으셨고, 여기 또 중요한 게 여기는 지붕이 이제 1동하고 2동은 이렇게 기와형 강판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쪽 3동은 그냥 샌드위치 판넬 지붕으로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모양은 조금 달라도 뭐 기능면에서 사용하시는 데는 크게 뭐 문제는 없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원룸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원룸 치고는. 아마 면적은 4m? 4m, 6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 폭이 한 6m, 이게 가로 길이가 6m, 요 세로 폭이 한 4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층고도 이 정도 되면은 웬만한 이제 주택이나 이제 아파트 층고 정도 되는 것 같고, 제일 현대식으로 되어 있는 건 그래도 여기가 제일 현대식으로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이제 주방 싱크대 이제 길게 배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수세식 이제 화장실이 세면대, 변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여기는 이제 뭐 공구나 이제 자재 보관하는 용도로 그냥 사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자, 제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그냥 대지 위에 미등기 무허가 주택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주택을 헐고 뭐 새로 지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나중에 뭐 필요에 의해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목적에 따라서 건축물 대장을 이제 생성을 해서 합법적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뭐 주택으로만 사용을 하실 거면은 이제 사실 현재 있는 상태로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크게 뭐 행정적으로 문제가 되진 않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주택의 매매 금액은 2억 원입니다. 매매 금액 2억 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저희 이제 주택 앞으로 가서 주택 전체적인 모습 조금 둘러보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충남 천안시 동남구 북면 사담리에 위치하고 있는 2차선 도로변에 잘 접해져 있는 우리 토지 및 미등기 무허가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 앞으로는 이렇게 농지들이 지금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 농지도 저희가 전에 매물로 영상으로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영상 상단에 이제 그 카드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영상 하단에 그 더보기 설명란에도 제가 링크 같이 링크를 첨부해 드릴 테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이 좀 길어졌는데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북면 사담리에 위치하고 있는 이제 돌담집 민박입니다. 여기 주소가 예, 북면 사담리 136의 3번지입니다. 천안시 동남구 북면 사담리 136의 3번지. 우선 현장 방문하시기 전에 위성으로 위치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첫째 위치가 중요하기 때문에 위치가 마음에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현장, 그 다음에 이제 현장 이제 임장을 미리 사전에 예약을 해주시면 안에 이제 꼼꼼하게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